발리는 왜 뒤에서 스트로크는 계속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 바운드가 돼서 오기 때문에 스플릿을 한 번 잡고 가서도 타이밍 잡기가 쉬운데, 발리에서는 no bound란 말이에요.
예. 그렇죠.
그러면은 여기서 하나 둘 셋 탕 가주면은 치는 임팩트, 내 임팩트, 타이밍 세 개를 잡아가야 돼요.
예.
그래서 세 번만 들어가요.
만약에 복식 상황에서 나한테 안 올 수도 있으니까 한번 해놓고 안 오면 또 이렇게 준비를 하는 게 2스텝, 3스텝, 4스텝까지 되는 그런 개념인 거죠.
그쵸? 그쵸? 계속. 그쵸? 그러니까 항상 잡고 있다가 탕.
항상?
항상 내가 발리에서는 카바 범위가 스트로크 같은 거는 one bound 돼서 처음 치면은 카바가 좀 더 넓어지는데, 발리는 하고 한 발에 가야 돼요.
예.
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냥 가만히 있다가 한 발 나가는 거는 좁아요.
예.
그렇기 때문에 항상 좀 어디로든 칠 수 있게끔, 네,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돼요.
항상 준비를. 알겠습니다.
그래서 스플릿 스텝이 조금 더 필요한 거예요.
제가 많이 해볼게요.
예? 예? 오케이. 오케이. 그렇지. 그렇지. 자, 지금은 제가 정석적인 공만 드렸죠.
예.
근데 시합에서는 정석적인 공만 안 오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한번 해볼게요. 이번엔 섞여서 갈게요.
예.
네, 이렇게 돼요. 오케이. 그렇지. 그렇지. 그렇죠. 멈추면. 그렇지. 오케이. 다시. 오케이.
아야.
그 로빙 스텝 봤거든요.
예.
스매싱에서 백 스텝 할 때, 로빙 스텝 할 때 사이드 스텝으로 가도 돼요.
예.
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, 사이드 스텝으로 가서 치는 거 하나는 크로스오버로.
예.
이거는 멀리 이동할 때 더 훨씬 멀리 이동할 때.
크로스오버로 칠 때 그러면 왼발 오른발 상관없어요?
왼발이죠. 자기가 잡는 그거에 따라서.
방향에 따라서.
그렇죠.
팀 여기서는 요거.
그렇죠. 백 스매싱 하시려고요?
아, 그렇죠. 요렇게 가죠. <laughs> 아,
네. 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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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그러니까 멀리 이동할 때는 이거를 써주고,
그러면 코치님 여기 갈 때는 이렇게 가는데 갈 때는 요렇게 가는 것보다 앞으로 달려가는 게 낫잖아요.
예. 그쵸, 달려야죠, 무조건. 예, 러닝 스텝으로.
러닝 스텝.
예. 하나, 둘. 오케이, 다시 빨리 와서. 오케이. 오케이. 타이밍이 잘 안 맞으셔.
아이.
오케이.
아, 지금 코치님 제 사이드 스텝 같죠?
사이드 스텝보다도 한 발 스텝. 그러니까 오른발이 주도가 돼서 자꾸 끌고 가요, 다 몸을.
예.
스텝이라기보다. <laughs> 치고 나서 바로 들어주시면 돼요.
아, 바로 들고.
치고 들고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죠. 뒤에 점프 해줘야죠. 오른발로 지탱, 점프. 그렇죠. 앞발로 체인지. 가서 잡고 점프.